이슈 토크. 네, 다양한 사회 이슈들 전문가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는 시간, 이슈 토크 시간입니다. 오늘, 어, 나눠볼 주제는요, 어, 코로나십구와 관련된 이야기로 시작을 했습니다. 방역당국이 코로나십구 환자가 이제 팔월 말을 기준으로 해서 정점을 찍을 것이다. 어, 크게 늘어날 것이다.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요. 하지만 이 코로나십구가 이미 좀 풍토병화되면서 감기처럼, 어, 취급하는 분위기가 있죠. 이 때문에 직장인들은 감염으로 몸이 아파도 쉬지를 못하고 재택근무도 눈치를 봐야 한다면서 혼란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아프면 쉴 권리, 우리 근로 현장에서는 어떻게 적용이 되고 있는지 자세하게 이야기 짚어보겠습니다. 한길노무법인 정일영 노무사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노무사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정일영 노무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 본론에 일단 들어가기 앞서서 제가 이제 좀 뉴스를 하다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졌던 사례를 먼저 하나 좀 짚어볼게요. 그 새해 첫날에, 어, 평창의 엘피지 충전소에서 폭발 사고가 있었는데요. 이 문제 좀 우리 지역의 이슈라서 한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엘피지 충전소의 법인 대표가 중대재해처벌법상 혐의로 이제 검찰에 송치가 됐는데 이게 어떻게 좀 진행이 되고 있는 사안인가요?
일단은 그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오십 인 미만 사업장에서도 이러한 중대재해가 발생이 되면 이제 사업주 또는 경영 담당자 그리고 안전관리 감독자 등이 이제 처벌을 받게 됐습니다.
음. 음. 어.
어, 그런 와중에 이제 평창에서 이러한 중대재해가 발생이 되었는데요.
네.
이 건에 대해서는 그 두 가지 관점에서 볼 필요가 있어요.
예.
이 중대재해에 관한 이 법률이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중대 산업재해가 있고요.
네. 어.
이때는 이제 아무래도 종사자, 근로자가 다친 경우에는 이제 중대 산업재해라고 하고, 그리고 그 중대 시민재해라고 해서 시설 이용자나 시민이 다친 경우에는 중대 시민재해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아. 예. 어, 네네.
근데 이제 평창 같은 경우에는 거기 종사자들이 다친 것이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시민들이 다쳤기 때문에 이는 이제 중대 시민재해로 분류가 돼서 이 법이 적용이 되겠죠.
맞습니다. 음. 어, 그렇죠. 중대재해처벌법상 중대시민재해 혐의겠네요, 그러면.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거를 좀 중대시민재해에 해당하는지 아닌지 좀 따져보려면 어떤 것들을 좀 따져봐야 되는 건가요?
예, 일단은 그 재해로 인해서 다섯 명의 부상이 발생이 됐습니다.
어.
근데 이제 최초에 이제 그 중에서 중상을 입은 사람이 세 명이었었는데 그 치료 도중에 한 명이 사망을 했어요.
네. 숨졌어요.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중대 재해 분류되는 것이 사망자가 한 명 이상이거나 아니면 육 개월 이상 치료 필요 부상자가 두 명 이상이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중대재해 분류가 됩니다.
음. 네. 음.
여기서 이제 중대시민재해는 물론 이제 사망, 사망 한 명이 이제 적용이 되다 보니까 이 법이 또 적용이 되는 것이죠.
아. 나왔으니까. 어, 그렇군요. 어쨌든 지금 이제 송치가 된 후에, 어, 계속해서 이제 조사가 이루어지고 있으니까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일 심에서 금고 일 년 육 개월로 구형이 된 거로 같습니다.
어. 예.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그, 이, 거기 담당자 같은 경우에는 나름대로 본인이 그런 과실에 대해서 인정을 않다 보니까 항소를 하고 있는 상황이어서 좀 결과가 주변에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예. 그렇군요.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네.
어, 본격적으로 이제, 어, 아프면 쉴 권리, 코로나십구에 걸렸는데 쉴 수 있나요? 를 바탕으로 좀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 사실 그 한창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에는 감염이 되면 쉴 수 있는 그런 엄격한 기준이 국가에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질병 대응 단계에 따라서 이게 적용이 됐었던 건가요?
그렇습니다. 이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에 감염 시 엄격한 기준뿐만 아니라 대부분 이제 아프면 쉴 권리를 보장하겠다는 이제 정부가 이 업무상 질병 외에도 상병수당 제도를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경제지원 정책으로 그 도입을 했습니다.
음. 네. 어. 네.
그러나 정작 코로나십구로 상병수당을 받은 사람은 겨우 일 점 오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확인이 되고 있고요.
많지 않나요? 어. 예.
이러한 제도와 기준은 애초에 코로나십구 때문이었는데 단지 뭐 흔히 그림의 떡이 된 셈이었죠.
어. 아.
그래서 기준과 제도 취지는 좋았으나 적용하는 것에 있어서 아쉬운 부분이 상당히 많고 실질적으로 적용되는 사례가 거의 드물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어. 일 점 오 퍼센트면은 거의 좀 혜택을 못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이 제도 자체가 일단은 그 근로자들이 병가를 얻은 다음에 그리고서 요양을 하거나 집에서 그 휴양을 할 경우에 이제 받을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일차적으로 사업장에서 이런 그 업무 외에 질병으로서 그 병가를 받지 아니하면 이 상병수당 청구 자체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그 병, 어, 장벽이 있다고 볼 수가 있죠.
음. 네. 아. 네. 음. 네. 아. 어, 그렇군요.
네.
상병수당은 있었으나 일단은 대부분이 혜택을 좀 못 받은 사안이었고, 어, 그리고 그 이천이십일 년, 뭐 이천이십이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 당시에 코로나에 감염되면 오 일 정도는 회사를 쉬는 게 약간 이제 의무처럼 됐었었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근데 지금은, 어, 이 코로나십구가 감기처럼 좀 취급이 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에서, 어, 이제는 감염이 됐다라고 해서 사실상 무조건 쉬기가 힘든 분위기가 된 것 같은데요. 그 당시 현장에서 좀 혼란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 코로나십구가 사그라들면서 감염이 됐다고 해도 우리가 일반적으로 걸리는 감기와 같다는 등 이야기 돌아서 쉬기가 참 힘들어졌거든요.
음. 네.
근데 오늘 좀 이 자리에서 제가 좀 확실하게 그 어떻게 보면 이제 쉴 수 있는 그런 그 방법을 제가 좀 알려드릴까 <laughs> 했습니다.
예. 음. 오. 굉장히, 예.
예, 오늘 그래서 지금 시청하시는 분들, 아, 방, 그 청취자분들은 좀 잘 귀를 기울이시면은 좀, 음, 수혜를 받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예. 음. 청취자분들께서. 어, 그렇군요.
네.
자, 일단은 당시에 내가 쉴 수 있는지 아닌지부터 아픈데 그걸 또 따지는 것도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어, 소위 이제 뭐 참고 일한다. 아, 이런 직장인이 굉장히 많이 이, 어, 온라인상에 올라오더라고요.
네.
요즘 이제 코로나십구가 다시 유행하면서 그 모습들이, 아, 음, 나타나고 있는데, 그 병가제도라는 게 있긴 있는데 이걸 근로자들이 자유롭게 좀 힘 쓰기는 어려운 상황이라고 하는데 이건 왜 그런 건가요?
일단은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요.
네.
우리 현행 법에서는 병가 제도가 없습니다.
네. 아, 병가란 건 따로 없는 건가요?
예, 없습니다. 근로기준법에는 그 유급으로 휴가가 나와 있는 거는 연차 휴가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병가 제도라는 거는 제가 알기로는 대한민국에 거의 일 퍼센트 정도 그런 제- 병가 제도를 도입한 사업장이 그리 많지가 않습니다.
아. 예. 음. 굉장히 적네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사업주의 재량으로 복지 차원에서 병가 제도를 도입하는 것이지 그 법에서는 보장되는 부분이 없습니다.
음.
그러다 보니 이 병가를 이제 근로자들이 이제 사용하기 위해서 사업주에게 요청을 했을 때 사업주가 어떤 법적인 의무가 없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거절하더라도 어, 근로자 입장에서는 어디에 항변할 수 없는 게 현실이거든요.
음. 음.
그런, 그런데 이제 그 이런 병가가 다행히도 업무상 질병으로 어, 인정이 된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근로복지공단에 요양 신청을 해서 이제 병가가 아닌 그 업무상 질병으로 인한 요양, 산재 요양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음. 아. 네. 아, 예.
예.
그러니까 좀 명목이 다르네요.
그렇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사실 이제 그 병가라는 것도 회사마다 기준이 다르겠지만 일단 적용되는 회사가 일단 적다고 하셨고, 뭐 며칠 아프다고 해서 병가를 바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몇, 연차 휴가를 다 소진을 하고 난 후에부터 병가 휴가를 쓸 수 있다.
그렇습니다.
뭐 요런 뭐 것들이 있는 회사도 있는 것 같고요.
예, 회사마다 그게 운영의 묘가 있어가지고요.
음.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사업주의 재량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산재 요양 처리를 하게 되면 혹시 회사에 뭐 불이익이 간다거나 사업주 입장에서는 좀 그것도 궁금할 것 같아요.
이 어떤 업무상 재해라고 하면 업무상 질병이 있고 업무상 사고가 있습니다.
음. 그렇죠. 음.
이 업무상 사고의 경우에는 이제 사업주의 귀책 사유를 묻기 때 물어서 사업장에 다소 불이익이 발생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예.
그런 불이익도 그 사업장의 규모가 상시근로자 이십 인 이상 사업장일 경우에는 그 보험급여 지급 대비해서 그 이제 이 우리가 산재 보험료를 내잖아요.
음.
그거보다 월등히 많을 경우에는 뭐 과징금이 부과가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렇죠. 아.
그러나 상시 근로자 수가 이십 인 미만 이제 소규모 영세 사업장의 경우에는 이러한 그 과태료라든지 과징금 부과가 없기 때문에 그 마땅히 그런 부담을 가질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어, 그렇군요. 그래도, 어, 조금은 다행이라고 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제 좀 구체적으로 알아볼 게 병가의 기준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이것도 궁금한데 여기에 대한 사례들을 좀 짚어볼게요.
예, 일단 병가는 근로자 개인의 사유로 인한 것이어서 말씀드린 대로 근로기준법에 따로 규정이 된 건 없습니다. 그래서 병가는 법으로 보장되는 사업주의 의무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회사 자체의 규정, 그래서 취업규칙 또는 노조가 있는 사업장의 경우에는 단체 협약 등에 명시가 되어 있어서 아예 없을 수도 있는 회사마다 마다 각각 이제 다릅니다.
음. 아. 예. 음. 네.
그래서 이제 유급병가를 보장해주는 사업 외에는 대부분 이제 그 사업주에게 병가를 요청할 수 없기 때문에 연차로 소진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어. 음.
또는 이제 그 사업주가 배려를 해서 병가를 쓰더라도 무급으로 다 쓰게 되겠죠.
아.
예.
그렇죠. 예, 이렇게 좀 병가에 관련해서 저희가 좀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 그 유급으로 일단 병가 제도가 있는 경우에를 보면 유급 병가 제도랑 아까 이제 조금 전에 언급해 주셨던 상병수당, 음, 요 제도를 좀 비교를 하자면 좀 어떻게 다른 건가요?
네. 그 상병수당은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그 지급을 하는 것입니다.
음. 음. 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상병수당 제도 자체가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시행이 됐습니다.
예.
그것도 일, 예, 일 단계로 시작이 되면서 전국으로 시행된 것이 아니라 뭐 세 개 도시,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삼 단계가 이제 시행이 되면서 원주도 다행히 원주시, 충주시 등이 삼 단계 세 개 도시가 이제 됐고, 그 이천이십오 년 내년이죠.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예. 음. 음. 아. 예. 해당이 됐군요. 음.
칠월에 전국 시행이 목표인 것이지 지금 현재 전국적으로 시행이 안 되다 보니까 그 많은 그 근로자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수혜를 받기는 어렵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이 그 상병수당 제도는 아직까지는 유명무실한 그런 제도가 아닌가 싶고요.
음. 예.
그 병가 같은 경우에는 그 사업주가 아무래도 유급으로다가 병가를 주는 경우에는 말 그대로 병가 기간 동안 사업주가 임금을 보존해 주는 것이거든요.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일정 규모 이상의 복지 제도가 잘 도입된 그런 사업장에서 그 도입이 되다 보니까 현실적으로 병가의 수혜를 받는 그런 근로자들이 거의 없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 아유, 이렇게 딱 얘기를 들어보니까 사실 소규모 업장 같은 경우에는 어, 뭔가 이제 대체 인력을 구한다거나 뭔가 그렇게 좀 잘, 어, 매끄럽게 이루, 이루어지지 않으면 유급 병가 제도를 주는 것도 어렵고 지금 뭐 지역에 따라서 아직 단계별로 도입하고 있기 때문에 상병수당을 도입하는 것도 어렵고 예, 그래서 굉장히 쉬기가 어려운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먼저 좀 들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좀 이런 제도에 좀 보완이 돼야 한다라고 저는 생각이 좀 드는데 어떠세요?
이 보완이 한참 돼야 될 것 같고요.
<laughs> 네.
그 이러한 상병 보상, 어, 상병 수당 제도 같은 경우에도 우리나라 대한민국하고 미국만이 이렇게 늦게 도입이 되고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많은 오이시디 국가에서는 이미 전국적으로 다 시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빠른 시행이 어, 제도를 도입해서 시행이 돼야 될 것 같고, 그에 앞서서 그 사업장에 이런 병가에 대한 어떤 사업주의 법적인 의무화하지 않는다면 이 또한 유명무실할 것 같습니다.
아. 예. 음. 네.
그래서 근로기준법의 개정이 또 수반이 돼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음. 아, 이미 오이시디 다른 나라들에서는 많이 시행을 하고 있군요.
예, 많이 시행되고 있는데 미국하고 대한민국만 이렇게 좀 아직 <laughs> 예, 그렇습니다.
어. 어, 의외네요. 또 미국이 늦게 참여를 하고 있다는 것도.
네. 네.
근데 이제 어쨌든 이렇게 병가로 뭐 쉬게 되었을 경우, 뭐 연차로 뭐 쉬게 되었을 경우도 있겠지만, 돌아와서 좀 불이익을 받는 경우도 있다고 하는데, 어떤 경우들이 좀 발생하고 있을까요?
그 아무래도 우리가 휴가를 쓴다고 한다는 것 자체는 뭐, 이 직장에서 계속적인 근로를 할 수가 없잖아요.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이 사업장에서는 여러 가지 불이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떤 뭐 승급의 문제라든지 뭐 인사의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아무래도 기존에 있는 그런 경쟁, 어, 근로자들하고 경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안정장치가 없습니다.
음, 아, 네네.
어, 그래서 그 나름대로 병가를 신청을 희망하는 분들도 그 이러한 불이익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 제대로 활용을 못하고 있는데요.
아, 음,
제가 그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그 이런 병가를 사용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 코로나와 관련돼서 어차피 오늘 주제가 그러니까요.
예, 음, 네네. 그렇죠.
이 코로나도 그냥 코로나가 걸렸기 때문에 병가를 사용할 수 있다 없다라고 판단하기보다는 일단 어떤 경우에 그 업무상 질병으로 인정받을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그 팁을 한 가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좋습니다.
예.
여기서 이제 좀 귀를 기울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렇습니다.
예.
예.
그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업무상 재해라고 하는 것은 이 업무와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을 경우에 업무상 재해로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역시도 만약에 그 업무 활동 범위에서 그 코로나가 전염이 됐을 경우에 예를 들어서 직장에 출근을 했는데 옆 동료가 코로나에 감염이 돼서 거기에서 감염 경로가 생겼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업무상 질병이 인정이 됩니다.
음. 아. 그렇죠. 아파서. 음. 어, 그렇군요.
그러나 집에 퇴근해서 있다가 아이가 학교에서 코로나가 걸렸다가 집에 와서 감염이 됐다.
예. 음.
이런 경우에는 업무하고 관계가 없잖아요.
네.
그런 경우에는 똑같이 코로나에 감염이 됐다 하더라도 예, 인정이 안 되는 경우입니다.
어. 인정이 안 되고.
그래서 업무와 상당한 인과관계가 입증이 된다면 이것은 뭐 굳이 병가를 신청하지 아니한다 하더라도 근로복지공단에 오 일 이상의, 사 일 이상의 요양을 필요한다면 이는 꼭 그 입원 치료만 가능한 게 아니라 어, 통원 치료도 가능하거든요.
아. 예. 음. 네. 예.
그래서 사 일 이상의 요양을 요한다는 의학적인 소견이 있다면은 이 업무와 상당한 인과관계를 그 입증을 하고 충분히 그런 산재로서 그, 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굳이 병가로 사업주에게 요청하기보다는 아, 이것은 업무상 질병으로 충분히 인정받을 수 있다라고 하면 근로복지공단에 요양 신청을 하면 가능하겠습니다.
어. 음. 업무상 질병으로. 예. 아. 음. 어, 그렇군요. 사실 이제 뭐 요즘에 뭐 그 코로나십구가 감염이 됐다는 걸 숨기고, 예, 그냥 나는 출근을 할 수밖에 없어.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업무 공간에 뭔가 동료도 함께 감염이 돼서 이제 좀 이렇게 감염이 나도 된 것 같다. 어, 라는 걸 좀 밝히기 위해서는 검사도 좀 필요한 부분이겠네요.
음, 그렇습니다. 네.
어, 증명을 해야 한다.
예, 그래서 이제 경로가 참 중요합니다.
음,
내가 어디서 감염이 됐는가.
경로가.
그거에 따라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또 이 산재보상보험법이 적용이 되는 것은 특별법이고 강행규정이기 때문에 사업주가 뭐 병가를 준다 못한다 그런 결정을 할 수가 없습니다.
아하. 예. 아. 그렇군요.
예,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쨌든, 어, 뭐, 가족에게서 전염이 될 수도 있지만, 충분히 일을 하다가, 예, 옆 사람이 기침을 하고, 뭐 옆 사람과 함께 이제 밥을 먹고, 뭐 이런 경우에도 충분히 또 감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일 업무상, 예, 좀 감염이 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는 이제 검사를 받으시고, 근로복지공단에 신청을 하시면 된다.
그렇습니다. 예, 전문가의 상담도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어, 마지막으로 이제 좀 질문을 드리면요. 아직 이제 그 아까 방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코로나십구가 걸렸어도 출근을 해야 된다. 아, 뭐 내가 아파도 이제 좀 아픈 몸 부여잡고 이제 간다. 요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서 좀 안타까운데, 아프면 쉬어야 한다. 요런 문화가 정착하기 위해서 어떤 좀 제도적인 부분이 개선되면 좋을지 좀 여쭙겠습니다.
예, 이런 제도 같은 경우에는 선진 국가들의 제도를 도입하는 게 가장 바람직한 것 같습니다.
네. 벤치마킹을 해서, 예.
예. 그 우리가 배워야 될 부분이 많다고 생각한 나라 중에 하나가 바로 호주입니다.
호주요?
예, 호주의 경우에는 아프면 쉬는 게 당연하다는 문화가 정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호주 노동법상 모든 노동자의 유급 병가는 노동시간에 맞춰서 계산돼서 일 년 총 일한 시간에 이십육분의 일은 병가로 들어간다고 아예 법으로 규정이 됐습니다.
아. 네. 아.
제가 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근로기준법에 개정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음.
그래서 이런 그 제도적인 뒷받침이 있으면 이제 그 몸이 안 좋다면 얼마든지 당연한 이제 권리이기 때문에 또 사업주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의무가 되는 것이거든요.
네. 네네. 음.
그래서 제도의 도입 개선 그리고 근로기준법의 개정이 우선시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호주와 같이요.
그렇군요. 이렇게 좀 법이 앞서서 개정이 된다면 우리도 당연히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인식 개선도 함께 좀 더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좀 희망사항을 <laughs> 가져봅니다.
그렇습니다.
어쨌든 방금 말씀하신 선진국들의 사례들을 잘 좀 파악을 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 아프면 쉴 권리, 코로나십구에 걸렸을 때 쉬어야 하나요?를 주제로 저희가 오늘 이 시간 통해서 자세하게 이야기 짚어봤습니다. 어, 한길노무법인 정일영 노무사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